제로에너지 건축물이란 에너지 부하를 최소화하고 신재생에너지를 활용하여 에너지 소요량을 절감하는 녹색 건축물을 말합니다. 건물의 설계 도서를 통해 단위 면적당 1차 에너지 생산량과 소비량을 평가하여 에너지 자립률에 따라 5개 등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증 의무 대상은 2020년도에 연면적 1000제곱미터 이상의 공공건축물이 2023년에 500제곱미터로 강화되었습니다. 이때 에너지 절약 계획서 제출 대상과 신축, 별동 증축 및 재축 시에 해당하게 됩니다. 2023년도부터 30가구 이상 공공주택에 적용되었고 민간은 25년부터 의무 대상에 적용됩니다. 또한 2030년도까지 연면적 500제곱미터의 모든 건축물에 확대 적용될 예정입니다. 제로에너지 건축은 패시브 요소인 고단열, 고기밀 창호, 외부 차양 등과 액티브 요소인 고효율 설비, LED, 에너지 관리 시스템의 BEMS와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패널, 태양열 급탕, 지열 난방 등의 3요소가 합해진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인증 기준은 건축물 에너지 효율 등급 1++ 이상을 득해야 하는데 2025년부터 통합할 예정입니다. 또한 건물에너지 관리 시스템인 BEMS나 원격 검침 전자식 계량기를 설치해야 하는데 이 또한 BEMS로 일원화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에너지 자립률 20% 이상일 시 인증을 득할 수 있습니다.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을 취득하면 취득세 최대 15% 감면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용적률, 높이 등 최대 15% 내 완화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주택도시기금 대출한도 20% 상향 등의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